네, 안녕하세요. 코인킹 곽두팔입니다. 에스이씨에서 리플이 증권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말 코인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계실 건데요. 어, 리플 외에도 지금 에스이씨에서 증권이다 라고 주장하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내용은 에스이씨에서 리플 외에도 증권이라고 한 코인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고요. 이 코인들이 에스이씨에서 증권이라고 했다고 해서 모두 다 소송을 걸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다만 정말 만약에 그럴 확률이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정말 낮지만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에 져서 증권이라고 인정이 됐을 땐 모든 코인들이 다 타격을 입겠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오늘 말한 이 코인들이 아무래도 가장 큰 리스크를 입을 거고 또 첫 번째 희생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이씨에서 리플 외에도 직접적으로 이 코인들은 증권이다 라고 했으니까요. 지금 당장 오늘 말한 코인들이 문제가 되고 그런 건 당연히 아닙니다. 다만 알고 있을 때와 모르고 있을 때는 정말 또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미리 알고 있다고 해서 손해볼 건 당연히 없겠죠. 자, 이제 내용을 이어서 말해보면 사월 이십사일에 나온 기사이고요. 에스이씨에서 증권으로 간주하는 암호화 자산이라는 기사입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수십 개의 암호화 자산을 증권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이제 다섯 명의 위원은 공동으로 이러한 결정을 정부 웹사이트에 공개적으로 게시를 했다고 하고요. 여기서 정부 웹사이트라고 하면 에스이씨 홈페이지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을 보면 이제 규제기관 및 민사집행기관으로서 위원회는 일반적으로 법원 서류에 등록되지 않은 증권 제안에 대한 결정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제 이걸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법원 서류에서 에스이씨는 각 토큰들이 하위 테스트의 네 가지 테스트를 통과한 방법을 주의 깊게 설명을 하고, 지금 리플이랑도 이 부분들 가지고 증권이다 아니다를 논하고 있죠. 자, 그럼 이 하위 테스트 네 가지 조건이 뭔지에 대해 또 알아야 되는데, 이 네 가지 조건 중 첫 번째는 투자자의 돈과 기대 수익입니다. 하위 테스트에서는 투자자가 자신의 돈을 쓰고 그에 대한 수익을 기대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이제 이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가지는 동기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공동 목적으로의 투자인데요. 하위 테스트에서는 투자자들이 서로 연관이 되어 있거나 같은 상품으로 향해 돈을 투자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이 독립적으로 투자하는 경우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기업 그리고 제삼자의 노력에 의해 수익이 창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위 테스트에서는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기업이나 제삼자의 노력이 요구가 됩니다. 즉 투자자가 수익을 얻기 위해 직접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를 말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투자자가 이 수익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위 테스트에서는 투자자가 수익을 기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자들이 돈을 투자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이고, 이제 투자자가 수익을 얻지 않고 자신의 돈을 잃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도 해당이 됩니다. 자, 이제 이러한 네 가지 요건 중에서 모두 충족이 되어야 해당 상품이 증권으로 간주가 되고요. 예를 들어 기업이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고 투자자들에게 이 제품의 수익을 기대하면서 돈을 투자하도록 유도하는 경우, 이 경우 제품은 하위 테스트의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것이기 때문에 증권으로 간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 그리고 리플의 케이스도 이 하위 테스트를 기준으로 증권인지 아닌지를 보고 있고, 에스이씨에서는 리플을 증권으로 간주하고 있으며 하위 테스트를 통해 리플이 증권으로서 규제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반대로 리플 측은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이라며 하위 테스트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이 소송이 진짜 이제는 끝이 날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고 또 쉽게 끝낼 것 같진 않죠. 계속 에스이씨에선 시간을 끌고 있고, 뭐 최근 청문회가 진행이 됐을 때도 게리 겐슬러가 하원 의원들한테 아주 혼쭐나는 거 다들 보셨을 겁니다. 만약 정말 자신이 있고 이 리플이 증권이라고 확신이 든다면 거기서 맞서 싸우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더리움도 증권이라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진짜 팩트로 그 청문회를 진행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뭔가 자기 자신도 그게 자신 있게 딱 말을 하지 못하니까 그런 대답만 하지 않았나 싶네요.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리플 외에도 어떤 코인들이 에스이씨에서 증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어, 최근에 알고랜드, 오미세고 이렇게가 에스이씨에서 증권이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이 외에도 좀 의외인 코인들이 몇 가지 더 있었습니다. 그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제 이 코인들이 에스이씨에서 증권이라고 주장하는 코인들의 목록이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업비트에 상장이 된 코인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 톤, 디센트럴랜드, 파워레저, 알고랜드, 트론, 비트토렌트 이렇게가 이제 여러분들이 한 번쯤 다 들어봤고 또 업비트에도 상장이 된 코인들입니다. 뭐 랠리 같은 경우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매매를 하거나 또는 투자를 하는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에스이씨에서 이 코인들이 증권이라고 하는 이유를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참 대단한 게 이게 뭐 그냥 증권인 이유 열 가지 이런 게 아니라 디센트럴 같은 경우 증권인 이유에 대해 이백사십칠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센트럴랜드가 증권인 이유 이백사십칠 가지를 말하면서 이게 증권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좀 징그럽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여기서 말한 코인들이 무조건 증권으로 판정이 됐다 이게 아니고 또 지금 이렇게 지정이 됐다고 해서 급락이 나오는 것도 아니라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정말 만약에 그럴 확률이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낮지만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져서 증권이라고 인정이 됐을 땐 모든 코인들이 마찬가지로 다 타격을 입겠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오늘 말한 이 코인들이 아무래도 가장 리스크가 크고 또 첫 번째 희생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에스이씨에서 리플 외에도 이제 직접적으로 이 코인들을 증권이다 라고 말을 했으니까요. 지금 당장 오늘 말한 코인들이 문제가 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알고 있을 때와 모르고 있을 때는 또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미리 알고 있다고 해서 손해볼 건 당연히 없다고 보고 있고요. 정보가 돈이 되는 시점입니다. 필요 없는 정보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알고 계시면 언젠간 꼭 쓸 일이 생길 겁니다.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